하나의 공간에서 두 가지 생활을 만나다. 최근 창릉 신도시 최대 수혜 지역인 원흥지구 내에 뛰어난 접근성과 풍부한 배후 수요로 주목받고 있는 오피스텔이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원흥과 창릉을 잇는 더블 신도시 라이프 프리미엄의 중심 지티엑스 창릉역 힐사이드파크 더블이 선사해드리는 프리미엄의 가치와 입지 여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티엑스 창릉역 힐사이드파크 더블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 구백오십오 번지 일원에 들어섭니다. 대지면적 이천사백팔십일 점 삼공 제곱미터, 연면적 사만 사백십구 점 이오 제곱미터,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이십칠 층 한 개 동의 규모로 오피스텔 세 개 타입 총 사백팔십일 실과 근린생활시설 이십칠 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티엑스 창릉역 힐사이드파크 더블은 원흥지구와 창릉신도시를 잇는 더블 생활권의 중심, 그 핵심의 더블 신도시 프리미엄을 모두 누리실 수 있는 것은 물론 원흥지구의 완성된 인프라와 향후 창릉신도시의 개발 프리미엄까지 확보하고 있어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티엑스 창릉역 힐사이드파크 더블은 삼 호선 원흥역, 지티엑스에이 창릉역 예정, 고양선 창릉역 예정, 신분당선 삼송역 연장 예정을 중심으로 형성될 역세권 프리미엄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에이 창릉역을 이용할 시 빠르고 편리한 강남권 진출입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밖에도 에스비알티 간선급행버스 개통, 서울 문산고속도로 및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등 사통팔달의 편리한 교통망을 통한 인접지역으로의 우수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지티엑스 창릉역 힐사이드파크 더블 인근에 형성된 생활 인프라 역시 매우 다양한데요. 이케아, 롯데아울렛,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의 주요 생활 편의시설이 근거리에 위치한 것은 물론 단지 앞 창릉천 수변공원, 도래울 바람물공원, 도래울 의장대공원, 도래울 석탄공원 등 일상을 여유롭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친환경 녹지가 인접한 그린 프리미엄 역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지티엑스 창릉역 힐사이드파크 더블만의 풍부한 배후 수요 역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켄달스퀘어, 건축면적 약 십오만 제곱미터의 원흥지식산업센터 단지, 이케아, 롯데아울렛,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엠비엔 미디어센터, 삼성 테크노밸리 등 사업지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형성된 업무시설 종사자들의 자연스러운 유입이 예상되고 있어 막강한 배후 수요 프리미엄의 최대 수혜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더블 신도시 프리미엄관, 교통환경, 생활 인프라, 배후 수요까지 지티엑스 창릉역 힐사이드파크 더블의 프리미엄 가치와 입지 여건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분양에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분양 홍보관을 통해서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높은 분양 정보만을 소개해드리는 이분양 현장 리포트였습니다.